내가 일만 잘 되고 내 몸 아파하면 아무것도 안 되는 거거든.
네네네.
그러니까 잘 되면서 이 균형이 깨지지 않게 또 이렇게 하늘이 준 기회를 잘 잡는 한 해가 돼서 어, 붉은 말의 해를 아주 붉은 양의 해로 만드세요. 어, 그러시면 되게 대박 나실 것 같아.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선생님, 오늘은 내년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우리 마흔일곱 살 양띠분들 신년운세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음. 음, 음, 음.
이분들 본격적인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일단 올해 이십오 년도 한 해는 좀 어떻게 보내실지 좀 보면 많을까요?
이십오 년도에 굉장히 이 계파가 많이 갈리죠.
음,
굉장히 괜찮은 사람과 아직까지도 좀 죽을 수를 썼던 사람과 두, 두 분류로 나눠져요. 그 갭이 엄청 클 거예요.
음, 네.
남자분들 이제 성주운이 들어서 정말 성주 운맞이를 하시는 분들도, 왜냐면 대성주잖아.
음,
평생에 한 번 있는 대성주운에 참 억울하게도 삼재가 같이 쳐서 좋은 것과 나쁜 것이 이제 길환과 액이 같이 이제 했던 해예요.
음, 네네네.
그래서 내가 뭔가를 조금 정성을 들이신 분과 안 들이신 분의 차이는 분명히 컸을 거예요. 음, 그래서 힘드신 분은 아직까지도 힘들죠.
음,
이게 힘듦이 하루아침에 해결되지는 않아요. 그래서 힘드신 사람들은 아직까지 힘들지만 대부분은 조금 그래도 괜-, 삼재지만 괜찮았던 사람들이 훨씬 많다고 봐요.
음, 알겠습니다.
음. 이제 아니면 지금 새로 막 문이 열리기 시작을 했거나. 어.
음, 좀 극과 극으로 좀 나뉘었나 보네요, 올해가.
많이 나뉘었어요. 많이. 마흔일곱이 요사 변동을 부렸다고. 음, 음, 음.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어쨌든 이 영상 보시는 모든 기미생분들이 일단은 내년을 기대해 주시는 건 확실할 것 같아요.
음, 음. 기대하지. 응, 기대해야지.
네네. 네.
삼재여도 내가 지금, 어, 내년에 병오년에 이제 어떤 띠가 가장 좋을까요? 라고 여쭤봤을 때 딱 뽑은 세 띠 중에서 하나가 그래도 양띠였거든.
음, 음, 네네네. 오, 네네네.
응.
아, 삼재임에도 불구하고.
기미생, 기미생. 그럼 기미생 양띠들이, 아유, 그럼요. 첫 번째로 나왔던 게 양띠이기 때문에.
음, 알겠습니다.
응.
음, 어떤 운계열은 좀 많이 바뀔까요?
일단은 양띠들 성격이 보면, 어, 온화한 척해요.
네네.
온화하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까칠해요.
음,
다 맞춰주는 듯 하나 뒤로 조금 씹는 사람들도 있어요. 사실은 그만큼 예민하다는 사람이에요. 예민하고, 근데, 근데 예민한 거에 비해서 내가 조금 까칠한 거에 비해서 밖으로는 겉으로는 많이 맞춰주는 사람들이 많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내 실속을 많이 못 차린 사람들이 많다고. 속으로 끌탕하는 거야.
네네네.
밖으로는 호인인데 혼자 속에서는 끌탕한다고. 근데 어, 사실은 이제 부모 덕도 많이 없고 이제 내가 혼자서 벌어먹고 살아야 될 자수성가형들도 많아요. 양띠들이.
네네네.
그런데 이제 병오년을 딱 이제 맞닥뜨리면서 이제, 이제 두 번째 누울삼재가 이제 들어오잖아요.
네네네.
그럼에도 뭔가 기회의 변동이 에너지가 엄청나게 많이 느껴져요. 음, 그래서 새로운 뭐 이 뭐라 그랬지?
음, 네네.
새로운 변동인데 그 새로운 변동도 어, 내가 있는 자리 변동이라기보다 뭔가 확장의 변동.
어? 내가 뭔가 하나를 하고 있는데 또 하나가 확장이 되는 변동이라든지, 또 안 될 때는 뭐 줄줄 해도 안 되잖아.
음. 음, 네네.
근데 잘 될 때는 내가 가진 것도 잘 되고 이제 확장되는 것도 잘 돼요.
네네네.
그러니까 뭔가 안정적인 수익 구조가 조금 일어날 것 같고, 또 하나가 어, 이 사람들하고의 관계.
네네네.
어, 직장이든 내가 뭐 어떤 밖에서 지인이든 내 가족들이든 그 안에서 관계.
음.
그래서 그 두 개가 조금 안정이 되면 금전은 따라와요. 음, 그런 것들이 직장에서 변동해서 이런 사업에서 변동해서 이런 운들이 나면 금전은 따라오는 거야.
네네네.
그럼 금전도 안정되겠지. 그러니까 아직은 삼재이기 때문에 마음을 놓을 수는 없어.
네네네.
분명한 건 이 좋은 운도 있지만 이 삼재의 기운도 무시할 수 없거든요. 그러니까 좋음과 나쁨이 아직은 같이는 가. 그래도 좋은 운이 많다. 어? 좋은 운이 많다.
네네네.
그래서 그런 것들의 에너지가 조금 좋지 않을까. 음.
음.
하늘에서 온 이 기회예요. 이 대성주들의 이제 기미생들 올해는 하늘에서 주는 기회야. 그 기회를 잡으신 분들은 분명히 좀 무척 좋을 거예요. 그리고 아직 뭐 못했다. 그러면 하다못해 어디 가서 삼재라도 좀 풀고 넘어가셔야 내가 이 좋은 운을 받지. 우리가 운맞이라는데 이제 이 무당집 와서 운맞이 같은 거 하잖아.
음, 네네네.
하는 건 사실은 모든 운에는 액이 같이 껴요. 그래서 이 운을 고스란히 받기 위해서 액을 치려고 하는 굿들이 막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운도 잘 받고.
네네네.
그러니까 어 조금 그런 걸 좀 바삐 좀 바빠질 것 같아. 많이 바빠질 것 같아서 양띠 걱정하는 건 딱 하나밖에 없어.
어떤 거죠?
몸 걱정. 바빠지면서 이제 내가 막 바빠지면서 내가 이제 내 몸을 건강을 신경을 잘 못 써. 그러니까 나를 조금 지켜야 돼. 그러니까 내가 아까 처음에 얘기했듯이 어, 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하는 사람들이 많아. 괜찮지 않은데. 그러니까 남한테 피해주는 거 싫어해.
음, 네.
어, 그러니까 밖으로는 다 괜찮아, 괜찮아, 속으로 끌탕대면서 몸수가 혹시, 혹시 아플까봐. 그런 거 걱정하는 거. 그래서 바빠도 내가 나를 조금 지키셔야 돼. 음. 그래서 내년에는 아주 그냥 붉은 말에 해라고 하잖아요.
알겠습니다. 음, 네네.
아주 그냥 같이 그냥 막 말, 말처럼 같이 뛸 것 같아. 여기저기 동서남북으로 바쁜 게 많이 느껴져요.
주변에서 이렇게 막 찾아주는 사람도 많아지는 걸까요?
이 찾아주, 아니 당연히 내가 뭔가를 확장하고 놀 하려면 다 이게 사람들하고 관계도 그렇죠.
어, 그렇죠, 그렇죠.
음.
음, 하고 계시는 일 쪽이 그러면 되게 막 활성화가 많이 될 것 같네요.
그럴 것 같아. 많이 막 바쁜 거 이런 거 늘어지는 거 보니까 공장을 가동을 하더라도 막 몇 시간씩 돌아가야 되고, 사람 이게 막 확장이 돼야 되고, 사람이 또 내가 여기저기 동서남북으로 다녀야 되고, 그런 모든 경우는 이제 일이 바쁠 것 같다는 얘기죠.
음, 네네네. 아, 알겠습니다.
음. 직장자가 됐든 뭐 사업자가 됐든 영업을 하는 가게가 됐든 바쁘게 조금 돌아갈 것 같다. 음.
음, 좋은 거네요.
바빠야 돈 벌지.
그렇죠. <laughs> 그럼 진짜 돈도 좀 많이 버실 수 있겠네요, 내년에.
바빠야지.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올해 좀 선생님 말씀처럼 안 좋으셨던 분들도 올해 이게 뭐 삼재라든 이건 잘 풀면은 내년에 많이 또 좋아질 수가.
음, 그럼요. 그러니까 요런 거를 다른 거 걱정은 없어. 이제 이 몸에 균형이나 좀 안 깨지게 아주 그냥 갑자기 또 바쁘고 막 돈이 번다고 막, 막 미친 사람은 일만 하고 살면 안 돼.
음,
그러니까는 내가 조금 몸 관리를 조금 하시면서 이 균형이 깨지지 않게 조금 하시면 괜찮을 거예요.
그렇죠. 네네.
어, 난 양띠가 내년도 나는 일 등이라고 봐.
음, 아, 진짜요?
내가 작년에도 기미생이 제일 좋은, 그러니까, 그러니까 올해지 이제.
네네네.
어, 올해도 이십오 년도에도 기미생이 내가 일 등이라고 뽑았는데 병오년에도 아마 이 운빨로는 지지 않지 않을까.
네네. 오, 아, 진짜.
어.
알겠습니다.
대박일 것 같아.
좋습니다. <laughs> 그럼 우리 마흔일곱 살 기미생 양띠분들 내년에도 꼭 대박 나시길 바라겠고요.
<laughs> 음. 네.
늘 저희가 드리는 말씀이지만 가장 정확한 신년운세 아무래도 개인 또 네.
아니, 그럼요. 이거는 대, 이제 운으로 느낌이야. 느낌으로 이럴 것 같다라는 거야.
맞아요.
사람마다 다 똑같지는 않아요.
네네. 그래서 정확한 신년 운세는 개인 사주를 놓고 상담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마지막으로 기미생 분들에게 응원의 메시지 한번 짧게 보내주시면서 마무리할게요.
<laughs> 기미생 여러분들, 제가 이십오 년에도 이어서 이십육 년도 가장 운이 좋은 띠로 뽑았습니다.
<laughs>
근데 뭐 가끔 댓글들에 얘기들 많죠. 가끔 봐요.
네.
왜 아직도 안 좋냐 이렇진 하지만, 어, 삼재는 삼재예요.
음.
좋은 운이 분명한 건 좋은 운이 길한 운이 엄청나게 들어와요. 그치만 삼재도 들어와요. 재앙도 같이 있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늘 돌다리. 내가 잘 된다고, 이제 나, 내가 일만 잘 되고 내 몸 아파하면 아무것도 안 되는 거거든.
음. 네네네.
그러니까 잘 되면서 이 균형이 깨지지 않게 또 이렇게 하늘이 준 기회를 잘 잡는 한 해가 돼서, 어, 붉은 말의 해를 아주 붉은 양의 해로 만드세요.
음. 음.
어, 그러시면 되게 대박 나실 것 같아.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음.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